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이 고통 많고 무상한 세상 속에서도 자비와 지혜의 등불을 밝히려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살생의 악행보다도 더 위험한 것은 조국을 잃는 일이다라는 주제로 부처님의 자비 사상과 더불어 원광법사께서 보여주신 현실에 대한 깊은 통찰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상을 향한 순수한 열망과 현실을 지키려는 뜨거운 책임감 사이에서 진리와 속세가 어우러진 진소권륜의 지혜를 우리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우리 모두에게 깊은 성찰과 삶의 방향을 되새기는 시간이 되길 기원드립니다. 자, 그럼 살생의 악행보다도 더 위험한 것은 뭐냐 하면 조국을 잃는 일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수미산의 갈림길. 옛날 한 불국토에 해문 스님이라는 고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깊은 산속에서 30년 넘게 참선을 하며 단 한 마리의 벌레도 죽이지 않을 만큼 불살생의 계율을 철저히 지키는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 나라에 큰 전쟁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외적이 쳐들어와 마을을 짓밟고 절과 탑까지 불태우며 백성들을 괴롭혔습니다. 나라의 왕은 고민 끝에 해문 스님을 찾아와 무릎 꿇고 간청했습니다. 스님, 저는 지금 단 한 줄기 희망을 스님께 두고 있습니다. 부디 이 나라를 살릴 방도를 함께 해주십시오. 부처님께서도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셨듯이. 해문 스님은 며칠간 침묵하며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스스로 제자들을 모아 전쟁터에 나서지는 않되 기도로 백성의 마음을 모으고 지혜로 왕에게 계책을 전하고 상처 입은 병사들을 돌보는 역할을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 소문이 외적에게까지 퍼졌고 결국 저 나라엔 부처의 현신이 있어 하늘도 돕는다는 소문에 적군은 물러났습니다. 그 후 스님은 말했습니다. 불살생은 칼을 들지 않는 것만이 아니요. 중생이 죽어가는 것을 외면하는 것도 또한 살생이니라. 참된 자비는 현실 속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이 말씀은 훗날 많은 후학들에게 중도와 자비의 깊은 가르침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처님의 뜻을 따라 현실에 발을 딛다. 삼국이 대립하던 고대 한반도, 신라는 삼국 가운데 가장 약한 나라였습니다. 백제는 외일본화, 고구려는 북방 강국들과 외교와 군사동맹을 맺고 힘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신라는 점점 고립되어 나라가 무너지기 직전의 위기에 몰려 있었죠. 진흥왕은 이를 타개하고자 당시 중국의 수나라나 당나라와의 외교 동맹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당시 신라는 이름 없는 변방의 작은 나라였고 스스로 중국 황제에게 외교 문서를 보내는 것도 조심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때 진흥왕은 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중국 유학 시절 황제로부터도 생불 살아있는 부처로 존경받았던 고승, 바로 원광법사였습니다. 진흥왕은 원광을 궁으로 불러 간곡히 부탁합니다. 법사님, 부디 걸사표를 써주십시오. 이 나라는 지금 무너질 위기입니다. 당신의 이름이라면 중국 황제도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하지만 원광법사는 망설입니다. 그는 출가한 사문, 곧 세속을 떠난 자입니다. 그가 걸사표를 써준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전쟁의 원인을 제공하고 살생이 수반되는 외교와 전쟁의 길에 힘을 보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원광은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립니다. 자비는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것이다. 중도는 모든 집착을 버리고 상황에 맞는 바른 길을 택하는 것이다. 원광은 깨달았습니다. 비록 전쟁은 악이고 살생은 계율을 어기는 일이지만 조국이 무너지면 불법도 존재할 수 없다는 현실. 나라가 사라지면 백성은 흩어지고 절은 불타며 부처님의 가르침도 이 땅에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합니다. 제가 부처님의 제자로서 살기 위해 남을 해치는 것은 도리가 아니요. 하지만 이 나라에서 태어나고 이 땅의 곡식으로 연명한 제가 조국이 무너지는 것을 외면하는 것 또한 도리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도 설법하실 때 늘 상황에 맞는 방편을 쓰셨습니다.
고통받는 중생에게는 일단 그 고통을 멈추게 하는 것이 먼저였고, 때로는 거짓말조차도 자비를 위한 것이라면 허용하셨습니다. 예, 거짓말을 해서라도 살인을 막는다면 그것은 참된 자비다라는 방편설. 원광법사는 바로 이 부처님의 방편과 중도, 그리고 자비의 정신을 실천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외교문서 작성이 아닙니다. 이상과 현실, 계율과 자비, 출세간과 세간 사이에서 고뇌한 한 고승이 부처님의 참뜻을 이 땅에 발 딛고 실천한 위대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지금도 살아있는 불교의 지혜라 부릅니다. 자비란 칼을 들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것이다. 살생보다 더 큰 죄는 모두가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는 침묵이다. 불법은 땅 위에 뿌리 내릴 때에야 비로소 꽃을 피운다. 이상은 하늘에 있고 현실은 발밑에 있다. 부처는 두 곳 모두에 서 계신다. 중생이 죽어가는 현실을 모른 채 하는 것도 또 다른 살생이다. 계율은 지키기 위한 것이며 자비는 살리기 위한 것이다. 방편은 진리를 왜곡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현실에 맞게 이끄는 길이다. 진리를 말하는 자는 많지만 현실에서 그것을 실천하는 자는 드물다. 부처는 연꽃이지만 그 뿌리는 진흙 속에 있어야 향기를 낸다. 조국이 무너지면 불법도 무너진다. 나라를 지키는 일은 불법을 지키는 일이다. 중도는 양극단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갈등 속에서 지혜로 걷는 길이다. 불교는 산중의 고요함 속에만 있지 않다. 전쟁터의 피바람 속에도 부처의 길은 있다. 진실한 스님은 계율에 매이지 않고 자비에 머문다. 전쟁을 피하려다 나라를 잃는다면 계율도 법도 남지 않는다. 국토가 없으면 불탑도 없고 중생이 없으면 부처도 없다. 옛날 한 고을에 선정 스님이라는 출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절대 불살생을 지키며 풀 한 포기도 함부로 밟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말하곤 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다 업과 인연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그 흐름을 끊는 것은 죄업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라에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외적이 쳐들어와 마을이 불타고 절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끌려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왕은 스님을 찾아와 무릎 꿇고 호소했습니다. 스님, 저희는 이제 지킬 것이 없습니다. 백성이 죽고 절이 불타고 부처님의 이름조차 지워지고 있습니다. 스님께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스님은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출가자는 칼을 들 수 없습니다. 살생은 수행자의 가장 큰 금기입니다. 그러나 고개를 돌려 현실을 바라보니 백성의 눈물과 절의 폐허 속에서 오히려 침묵하는 자비가 더 큰 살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마침내 결단합니다. 칼을 들지 않되 마음을 바르게 하여 전장에 나아가겠습니다. 싸움을 부추기지는 않되 생명을 살리기 위해 곁에 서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황윤리입니다. 원광법사가 걸사표를 쓸 때, 임진왜란 때 승병들이 의병으로 나섰을 때 그들은 모두 이 같은 중도적 자비를 실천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참된 뜻은 어디에 있었을까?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어머니가 물에 빠진 것을 보며 계율을 핑계로 손을 내밀지 않는 자는 지혜롭지 않다. 계율은 배이고 자비는 물이다. 배는 물 위에 있어야 하나 물을 부정해선 안 된다. 이 말씀처럼 불살생은 살생을 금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기 위한 가르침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길이 전장에 있었다면 그곳에서도 자비는 실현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임진왜란의 승군과 원광의 정신. 임진왜란 때 스님들은 머리를 깎고 법의를 벗지 않고 칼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자비로서 백성을 지키고 법당이 불타지 않게 하기 위해 피를 흘리며 싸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불법과 백성을 지키기 위한 자비의 실천이었습니다. 그 정신은 걸사표를 썼던 원광법사의 마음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도 역시 불살생의 계율을 어길지언정 조국이 무너지는 것은 더 큰 고통이라 말했습니다. 자비는 머물지 않는다. 자비는 움직인다. 자비는 생각 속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 속에서 울고 있는 생명을 외면하지 않을 때 그것이 진짜 자비입니다. 중도는 단순한 타협이 아니라 고통을 줄이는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이상은 하늘에 있으나 부처님의 참뜻은 이 고통 많은 현실 속에서 꽃을 피웁니다. 참된 자비는 전쟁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것이다. 불살생은 생명을 해치지 않음이요, 침묵으로 생명을 잃게 하는 것 또한 살생이다. 법을 지키려다 생명을 잃게 한다면 그것은 법을 위한 죄이다. 계율은 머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자비를 위한 방편이다. 자비는 칼을 들지 않지만 고통받는 자의 앞에서 외면하지도 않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산중에만 있지 않고 피 흘리는 들판에도 있다. 진정한 불살생은 삶을 지켜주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중도란 타협이 아니라 모든 고통을 줄이기 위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다. 살생을 막기 위한 전쟁 참여는 죄가 아니라 자비의 다른 얼굴이다. 백성이 죽어갈 때 침묵하는 스님은 가장 무거운 살생을 저지르는 자이다. 자비는 때로 칼보다 날카롭고 말보다 더 깊은 실천을 요구한다. 전쟁터의 선승군도 법을 지킨 것이요, 현실을 외면하지 않은 수행자였다. 법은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하는 데 있다. 출가자는 계율을 지키되 백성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고통의 현장에 머무는 자, 그가 진정한 부처님의 제자다. 비움 속에서 채우는 길, 세속오계와 현실의 불교 이야기. 옛날 통일신라 이전 원광법사가 진흥왕의 요청을 받고 세속오계를 백성들에게 내려준 이야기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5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군이충 임금에게 충성하라. 사친이요 부모에게 효도하라. 교우이신 법과의 관계에 신의를 지켜라. 임전무퇴 전장에 임해 물러서지 말라. 살생유택 살생하되 가려서 하라. 여기서 마지막 계율, 살생유택, 즉 죽이되 가려 죽이라는 문장은 출가 승려가 지켜야 하는 불살생 계율과는 정면으로 충돌하는 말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구절에서 의문을 가졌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살생을 금하셨는데 왜 원광은 살생을 허용했는가? 하지만 그 이면에는 현실 속 불교의 적용이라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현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불교. 원광법사는 말합니다. 불살생은 이상이요. 나라가 무너지면 이상도 불법도 존재할 수 없다. 내가 지켜야 할 것은 단지 목숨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터전이다. 이 말은 곧 살생 자체를 권한 것이 아니라 필연적인 전쟁이나 위험 속에서 불필요한 살육을 금하고 최대한 생명을 존중하라는 윤리적 판단이었습니다. 즉, 무조건적인 이상 추구가 아닌 고통을 줄이는 현실적 자비였던 것입니다. 진속원륜 진리와 현실의 조화. 불교에서는 진은 절대 진리요, 속은 현실 세계, 세속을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안에 녹아들어 하나로 어우러져야 한다는 것이 용수보살의 진속원륜 사상입니다. 속현실 안에 진참됨이 있다. 하늘을 바라보며 걷되 땅을 밟는 것을 잊지 말라. 원광법사의 세속오계는 이 사상을 그대로 반영한 것입니다. 세속을 떠난 출가자가 아니라 백성들이 삶 속에서 지켜야 할 불교적 삶의 윤리, 즉 현실에 뿌리내린 자비의 실천 지침이었던 것이죠. 불교는 하늘 위의 이상이 아니라 땅 위의 삶이다. 부처님께서도 왕자 시절 세 가지 고통생노병사를 직접 마주한 후 출가하셨습니다. 그분의 깨달음은 단지 명상 속에서가 아니라 고통받는 현실을 정면으로 응시하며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말합니다. 진리는 현실을 떠나 있지 않다. 현실을 직시하되 그 안에서 자비를 실천하라. 불교가 살아있으려면 삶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야 하며 그 고통을 덜어주는 윤리적 실천이 되어야 합니다. 세속오계는 단지 국가를 위한 충성이나 통치 수단이 아니라 불교가 현실과 사회 속에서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입니다. 불살생을 절대적 기준으로 삼되 현실 속에서 어떻게 생명을 보호하고 어떻게 고통을 줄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곧 부처님 자비의 확장된 형태입니다. 진리는 하늘에 있지만 자비는 땅 위에서 피어난다.
불법은 절 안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백성의 삶 속에서 숨 쉬어야 한다. 살생을 금하되 생명을 더 많이 살리기 위한 판단은 방편의 지혜이다. 세속오계는 백성의 삶을 위한 계율이요, 현실 속 자비의 형상이다. 진리를 좇아 속세를 외면하지 말고 속세를 품어 진리를 실현하라. 부처는 진리 속에 머무시되 중생의 곁을 떠나지 않으신다. 살생유택은 죽이는 계율이 아니라 생명을 가려 지키라는 자비의 방편이다. 진과 속이 갈라지면 이상은 뜨고 현실은 무너진다. 불교는 세상을 떠나는 가르침이 아니라 세상을 구하는 가르침이다. 법은 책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삶 속에 머물러야 한다. 진속원륜이란 고요한 선정과 피 묻은 현실이 하나로 숨쉬는 길이다. 현실을 외면하는 수행은 중생을 잊은 깨달음이다. 살생을 금한 이유는 생명을 아끼기 위함이요, 때론 그것을 위해 싸워야 할 때도 있다. 부처님의 자비는 선택적이지 않다. 절 밖의 고통에도 응답한다. 삶 속에서 피어나는 자비야말로 불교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이다. 현실 속에 꽃피는 자비, 세속에 뿌리내린 진리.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의 고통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세속에 들어가 돕자니 계율을 어길까 두렵고 물러서자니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는 것 같아 괴롭습니다. 어느 것이 올바른 길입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길은 한쪽에만 있지 않다. 바다는 깊지만 바위 없는 해변도 있다. 진리는 늘 고요하되 고통의 현실 속에서도 흐른다. 이 말은 마치 원광법사의 걸사표를 떠올리게 합니다. 출가자의 길을 걷던 그는 나라가 무너지는 현실 앞에서 고민 끝에 붓을 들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불살생의 계율을 어긴 듯 보이지만 그 본뜻은 더 큰 생명을 지키기 위한 방편자비였습니다. 또한 임진왜란의 승군들, 그들 또한 법당을 떠나 전장에 나섰으나 그 마음속에는 백성을 지키려는 부처의 자비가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속오계의 살생유택에서도 같은 질문을 마주합니다. 살생을 허락하는 것이 옳은가? 하지만 그것은 살생을 조장한 것이 아니라 무의미한 죽음을 막고 생명을 귀하게 여기기 위한 현실적 윤리였던 것입니다.
진속원륜 진리와 현실이 어우러진 자리. 불교는 단지 이상을 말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이상을 현실로 끌어오고 현실을 자비로 해석하며 그 안에서 살아있는 깨달음을 피워내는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속원륜, 진리와 현실이 둥글게 하나로 이어진 불교의 궁극입니다. 여러분, 부처님의 자비는 절 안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자비는 전장에서도, 무너진 마을에서도, 눈물 흘리는 백성 곁에서도 살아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세상의 고통 속에서 등을 돌리지 않고 자비와 지혜로 그 속에 발을 딛는 실천자 되어야 하겠습니다. 살생의 악행보다도 더 위험한 것은 조국을 잃는 일이다. 불을 끄고 앉은 밤, 고요한 산사의 촛불 아래 한 사문이 묻는다. 이념이 먼저인가, 조국이 먼저인가. 손에 든 붓 끝에 맺힌 눈물, 진리를 품은 글로 피어나는 걸사표. 그 붓 한 자루에 나라의 운명이 실렸고 그 한숨 속에 백성의 피 맺힌 절규가 스몄네. 내가 부처의 가르침을 좇아 살생을 금했으나 나라가 사라지면 그 가르침을 지킬 터도 없도다. 백제는 일본을 등에 업고 고구려는 북방의 강국과 손을 잡고 홀로 고립된 신라의 초야에 하늘을 우러르던 그날 원광은 결단하였네. 진 속에 속이 있고 속 속에 진이 있듯 참과 허가 뒤엉킨 이 세상 속에서 현실을 외면한 이상은 허상일 뿐 불살생보다 더 무거운 조국 상실의 업보를 알고 있었기에 그는 칼을 들지 않았으나 칼보다 날카로운 지혜로 나라를 지켰다. 오늘의 우리는 무엇을 좇는가? 진실은 하늘에만 있지 않다. 고통의 땅 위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안에 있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